첨단 반도체 직주근접 미래가치, 학교, 공원까지 한걸음에 누리는 신주거 문화타운에서 만나는 힐스테이트 라이프. 힐스테이트 동탄포레. 힐스테이트 동탄포레 프리미엄 6, 프리미엄 1. 기대되는 신주거 문화타운. 힐스테이트 동탄포레는 소비자들에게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동탄 2지구 중심 생활권에 위치하는 신주거 문화타운 내에 조성되는 브랜드 아파트로서 교육, 쇼핑, 호수공원 생활권의 최중심에 위치하여 희소가치가 기대되는 상품입니다. 롯데백화점 동탄점, 이마트 트레이더스 동탄점을 가깝게 이용할 수 있으며 단지 바로 앞에 주상복합, 근린상가가 예정되어 있어 풍부한 상권을 가깝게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단지 뒤로는 왕배산 3호공원이 감싸고 있으며 신리 천수변공원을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특히 화성상록 골프클럽, 기흥 컨트리클럽 등 다채로운 여가를 즐길 수 있으며 동탄 호수공원, 신동 호수공원 등 천혜의 자연환경을 한걸음에 누릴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2, 클래스가 남다른 교육환경. 힐스테이트 동탄포레는 클래스가 남다른 교육환경을 갖추었습니다. 단지를 둘러싸고 유치원, 초등학교, 고등학교가 예정되어 있어 자동차 걱정 없이 도보로 안심 통학이 가능하며 왕배 푸른숲 도서관, 근린 상가에 형성될 다양한 학원가가 아이들의 교육 가치를 높여줍니다. 프리미엄 3, 미래가치 프리미엄. 힐스테이트 동탄포레는 국내 최대 규모 남사 반도체 메가클러스터의 직주근접 최고 수혜 단지이며 완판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동탄 신도시 신주거 문화타운 내 마지막으로 입성하는 단지로서 한국적 자연경관과 미래형 전원주거단지로 수요자들의 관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4, 공공지원 민간임대 혜택.
힐스테이트 동탄포레는 선시공 후분양 상품으로 빠른 입주가 가능하고 10년간 임대보장, 합리적인 임대 조건, 부동산 관련 세금 부담이 없는 것 등 소비자들의 부담을 줄여줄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의 다양한 혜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프리미엄 5, 트렌디한 평면 설계, 전세대 남향 위주로의 판상형 설계가 계획되어 일조권과 개방감을 확보하였으며 포룸, 포베이, 삼면 발코니 맞통풍 구조로 통풍이 우수한 상품입니다. 프리미엄 6, 브랜드 프리미엄. 국내 대형 건설사인 현대건설이 시공하고 아파트 브랜드 평판 연속 1위에 빛나는 힐스테이트 브랜드 상품성과 신주거문화타운에 기대되는 미래가치와 결합된 만큼 소비자들에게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첨단, 학교, 공원을 가까이, 모두가 주목하는 신주거 문화타운의 중심에서 힐스테이트 동탄포레가 여러분을 찾아옵니다. 힐스테이트 동탄포레 공공지원 민간임대.